지금 관세청 직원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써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살 예정이어서 codice fiscale를 발급받는다는 걸로는 발급을 못 해준대요. 꼭 증명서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가계약 같은 거 사인한 거 서류를 가져와야 codice fiscale 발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계약 서류에 사인을 하려면 우리가 가계약금을 보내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local Italian bank account가 있어야 된다고 거기서 그랬거든요. 근데 bank account를 만들려면 codice fiscale가 필요해요. 그래서 약간 또 메비우스의 띠에 빠졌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해외 계좌 송금으로 가계약금 보내고 사인해가지고 오면 될 것 같긴 해. 일단 은행 계좌를 만들어 달라고 쫄라보려고 짱 큰 은행에 왔어요. 은행에서는 soggiorno 없으면 계좌 못 만들어준다 그래서 은행도 퇴짜 많아가지고 지금 뭐 이도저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가계약이라도 하고 그 창고에 짐 넣고 가면 좋을 텐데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Sì, sì.
오늘 내내 실망해 있다가 혹시 몰라서 다른 부동산들 좀 연락을 해봤거든요. 우리 조건에 맞으면서 이탈리아 계좌 없이도 집을 살 수 있다는 부동산이 몇 군데 있어가지고 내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처음에 봤던 집이 너무 좋긴 했거든요. 근데 뭐 안 된다니까 빨리 잊어버리고 새로운 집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들리세요? 소리? <laughs> 무슨 폭발음이 지금 거의 10분 가까이 계속 들리는 거예요. 아 진짜 폭탄 터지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고 막 전쟁 난다 막 난리 났는데 록이랑 저랑 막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인스타그램에 4분 전에 베네치아에서 폭죽놀이하는 그 폭죽놀이를 한다는 게 아니라 불꽃축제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아니 미쳤냐고 이거. 이렇게 밤늦게 이래도 되는 거야? 지금 밤 10시 반 넘었거든요? 10시 반 정도 됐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을 보러 갑니다. 이탈리아 계좌 없이 집을 살 수 있다고 하는 부동산이 두 군데가 있어서 집도 봐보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도 봐보고 네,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Sì, sì.
Thank you, 베지. 엘베가 없어. 하지만 1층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 우와.
아,
거실 공간, 여기에 식탁 있고, 여기가 부엌 공간, 그리고 여기가 테라스.
어,
실외기 여기 있는 거 보면 에어컨도 있고.
아, 아,
So, in Idealista, it said that all furniture is included. Could you remove some furniture?
Yes, it's
Oh,
아,
possible.
okay.
No
알겠어.
Thank you.
problem. <laughs>
<laughs> Let me see more. 여기 복도를 지나면
Ah, ma sono preoccupato.
이쪽에 작은 방, 이쪽에
Why?
Ah, ho chiamato
큰 방이 있네요.
Yes.
작은 방은 여기 싱글 침대, 옷장, 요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
il notaio ha detto che mi serve un permesso, ci sono problemi per comprare
In fact, I
큰 방은
said before to but
여기 큰 사이즈 침대, 장 하고 이쪽에 화장대까지 놓을 수 있네요.
notaio, okay, and
그리고 여기로 가면 여기 창고.
he said to me that he has to take information if you don't have the permit.
창고가 그래도 꽤 공간이 있네. 화장실.
You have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랑 샤워 공간까지.
November is not a problem. So you can, yes, you want to buy this flat?
거울도 있네요.
Ah, tassa di rifiuti è incluso nel spese condominiali?
Sì? No.
How much usually is the tari?
Maybe if you live two people, 75 square meters, 40 euro every.
Mm-hmm. 40 euro al mese. E nel spese condominiali cosa è incluso? Cosa sono incluso?
The administration, insurance of the building, how do you say, le scale, cleaning, the okay, and the lights.
Ministry. Ah, ah, yeah, stair cleaning. Yeah.
여기는 일단 그 시내 쪽에서 오는 길이고, 저쪽으로 가볼까?
응, 음,
전에 봤던 동네처럼 완전 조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바로 옆에 베이커리도 있고 그 큰 마트 같은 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야.
마트를 찾았다. 자, 여기 납작복숭아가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봅시다. 아쉽게도 없군. 인털카사까지 가야겠다. 납작복숭아는.
어?
여기 이렇게 많은 잼들이랑 빵들이랑 여기 치즈랑 저런 샌드위치도 있고. 아, 시리얼이다. 여기 시리얼 종류 많다. 거기는 이런 거 없었는데. 컵라면 찾았어요. 여기 종류가 몇 개 없긴 한데 이거 카레맛 얘네 나쁘지 않았어. 좀 싱겁긴 한데 맛있어. 여러분! 여러분!
밥 먹고 왔더니 엄청 좋은 소식이. 저기 편도결석 아저씨, 잠깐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가래거든.
가래였어? 알았어.
어떤 가래야?
그렇구나. <laughs> 아니 여러분, <laughs> 저희가 오늘 오전에 보고 온 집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혹시 우리가 입주할 때까지 임시 렌탈로 우리가 들어가서 살 수 있냐 여쭤봤는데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임시 렌탈 주소 생기면 codice fiscale도 발급받을 수 있고, 그러면 이탈리아 전화번호도 발급받을 수 있고, 우리 짐도 놓을 수 있고, 가구도 미리 들여놓을 수 있고, 아, 너무 좋아요.